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2018년의 마지막 날, 오늘 오후부터는 기온도 올라가고 맑은 날씨가 될 전망입니다. 올해의 마지막 해넘이 계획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서초구 서래섬이나 마포 노을공원, 광진구 아차산 등은 전철로도 손쉽게 갈 수 있는 도심 속 해넘이 명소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2월 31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성동구의 올해 10대 뉴스에서 책마루 도서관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무더위 쉼터와 안심상가 조성 등도 포함됐습니다. 신촌역서에 문을 연 시내 면세점이 부분 개장에 들어갔지만 일부는 공사 중에 소송도 진행되는 등 졸속 개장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GTX A 노선 착공 후 노선 변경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용산구에서도 소음과 진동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역사문화미관지구와 늘고 있는 고령 인구 등으로 더딘 발전을 보이는 천호동의 속사정을 집중 취재 왓이슈에서 진단합니다. 올해 성동구가 가장 잘했던 일은 무엇일까요? 성동구가 주민과 공무원 3,200여 명을 대상으로 10대 뉴스를 정했는데 1위는 구청 1층에 조성된 책마루였습니다. 조성엽 기자입니다.
흡사 대형 북카페를 연상케 합니다. 올 1월 성동구청 1층에 조성한 책마루입니다. 전시 공간이던 비전 갤러리를 없애고 도서관과 카페로 꾸며 2만여 권의 책을 들였습니다. 때때로 공연장으로 변신해 볼거리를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책마루는 곧바로 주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고 그 결과 성동구가 올해 가장 잘한 일 1위에 선정됐습니다.
모처럼 시간 내갖고 와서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광진구에 사는 동생을 또 불러내갖고 여기 지금 자랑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2위는 무더위 쉼터와 온기 누리소였습니다. 버스 정류장 옆 더위와 추위를 막기 위해 처음 설치된 무더위 쉼터와 온기 누리소는 성동구에서 시작돼 전국의 지자체로 퍼져 많은 시민들의 호평을 얻었습니다.
비 올 때나 눈 올 때나 또 이렇게 오늘같이 추운 날 얼마나 따뜻해요.
이 밖에 성동구가 잘한 일로 효사랑 주치 사업과 4차 산업혁명센터 운영, 젠트리피케이션 방지를 위한 안심상가 조성 등이 꼽혔습니다.
행정이 예전과 달리 어떤 이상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주민들하고 가장 가까운 것을 긁어주는, 가려운 걸 긁어주는 그런 행정이 평가를 받는 것 같습니다.
성동구는 이번 투표 결과를 거울 삼아 보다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생활 밀착형 행정에 집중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서대문구 신촌 역사 내 시내 면세점이 부분 개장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관광객을 상대로 판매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등 준비가 덜 된 모습입니다. 면세점 측이 사업권 확보를 위해 사전 승인 기간에 맞춰 급하게 개장한 것 아니냐는 지적입니다. 오신영 기자입니다.
서대문구 신촌역사 건물입니다. 이곳에 입점하는 면세점 업체는 26일 날짜로 부분 개장을 내걸고 영업신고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면세점 내부는 아직 공사가 진행 중으로 관광객을 맞이하기엔 부족한 모습입니다. 직원들도 손님을 맞기보다는 개장 일정에 맞추기 위해 분주합니다. 이 업체는 지난해 2월 신촌역사와 임대차 계약을 맺었습니다. 지상 2층부터 4층까지 K뷰티 홍보관과 면세점을 입점시켜 관광객을 끌어모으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신촌역사가 올해 2월 계약 해지를 통보하며 면세점 사업은 난항에 빠졌고 올해 6월 예정이었던 면세점 개장도 기약 없이 연기됐습니다. 시내 면세점의 사전 승인 기간은 26일까지로 일부에선 업체 측이 사업권 확보를 위해 급하게 문을 연 것 아니냐는 지적입니다. 개장 이후 상황에도 우려의 목소리가 제기됩니다. 면세점 측은 4층을 시작으로 내년 3월에는 모든 층을 정식 개장하겠다는 목표입니다. 하지만 현재 신촌 역사와 시내 면세점 사이에는 명도 소송이 진행 중이고 해당 건물 역시 보증금과 임대료 체납 문제로 회생 절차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면세점 측은 정식 개장까지는 문제없이 이뤄질 것이라고 밝혔지만 법적 문제를 떠안은 채 사업권 유치를 위해서 졸속으로 시내 면세점을 개장한 것 아니냐는 일부에서 제기되는 비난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신영입니다.
지난 27일 고양 킨텍스에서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A 노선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노선 변경을 요구하는 강남구 목소리도 들려드렸는데 오늘은 용산구로 가보겠습니다. 용산구 주민들은 GTX 착공식 날 청와대 앞에서 노선 변경을 요구하는 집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재용 기자.
네, 저는 지금 GTX A 노선의 일부 구간인 용산구 동자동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기자. 먼저 용산 구민들이 노선 변경을 요구하는 이유가 뭡니까?
네, 오늘 2023년 말에 개통 예정인 GTX 파주 삼성간 A 노선은 지하 40m 이하 대심도의 도심 고속 전철입니다.
예.
파주 운정에서 출발해 삼성역까지 이어지는 노선인데요. 운행 최고 시속은 180km로 파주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16분 만에 도달할 수 있는 속도입니다. 전체 노선 거리는 46km고요. 그중 용산구 구간은 4km입니다. 동자동과 가롤동, 후암동, 그리고 용산동 2가와 이태원동, 한남동 일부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문제는 이 지역에 밀집돼 있는 노후화된 건물의 지하로 고속전철이 지나갈 경우에 안전은 물론 소음과 진동에 대한 피해가 우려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또 향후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할 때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GTX-A 노선 용산구 비상대책위원회에선 지난 27일 집회를 열고 노선을 용산공원 방면으로 변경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 기자, 이런 목소리가 왜 이제서야 나오는지 궁금한데 이 분명히 사전에 주민공청회나 설명회 등 의견 수렴 절차가 있었을 텐데 말이죠. 어떻습니까?
네, 지난 8월 28일 오후 2시에 용산 아트홀 1층 소극장에선 성동구와 중구, 용산구와 마포구를 대상으로 주민설명회가 열렸는데요.
예.
구한 관계자에 따르면 이날 용산구민들은 단 한 명도 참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환경영향평가에 대한 주민들 의견은 단 한 건도 제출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비대위에서는 주민설명회가 열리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하는데요.
예.
뒤늦게 이런 사실을 인지한 일부 구민들이 지난 19일 비대위를 결성했고요. 지난달 23일부터 14일간 진행된 GTX-A 노선 민간투자사업 실시계획 승인에 관한 주민 등의 의견 청취를 통해 반대 서명과 함께 의견서를 구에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예. 그럼 주민들 의견은 어떻게 처리됐습니까?
네, 구에선 500여 명에 달하는 반대 서명과 209매의 의견서를 국토교통부에 전달했습니다.
네.
국토교통부에 전달을 했는데 본 취재진은 주민들의 의견 수렴 결과나 반영 여부가 공개됐는지 구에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구한 관계자는 국토부에선 특별한 답이 없다. 의견 청취를 형식적으로 하는 것 같다. 실무자 입장에서 답답하다고 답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구민들의 문의가 상당해서 한 달 동안 업무가 마비될 정도였는데 국토부와 통화하는 것 자체가 힘들다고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예. 주민들 반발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사는 언제부터 시작됩니까?
아직 정확한 일정이 확정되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비대위 한 관계자에 따르면은 공사 시점을 최소 3개월 뒤로 내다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구체적인 내용은 좀 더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추가 취재를 통해서 추가적인 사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용산구 동자동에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재용 기자 잘 들었습니다. 큰 사업을 두고 지역 곳곳에서 이 반대 목소리도 높은 상황입니다. 오늘은 GTX-A 노선 변경을 요구하는 용산구 목소리 들려드렸습니다.
광진구에서 서울 동남부 지역으로 이동할 때 마주치는 지역이 있습니다. 강동구 천호동입니다. 강북을 잇는 천호대교와 맞닿아 있어 사실상 강동구의 얼굴 역할을 해온 지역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거 환경은 타 지역에 비해 정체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인구 43만, 강동구의 관문이라는 위상에 걸맞지 않게 정체되어 있는 천호동의 속 사정을 집중 취재 와디슈에서 살펴봅니다. 태양빛을 머금은 유리 벽면이 눈부시게 반짝입니다. 넓은 대로변을 사이로 늘어선 빌딩들은 흡사 마천루와 같은 모양새입니다. 거리의 뒤편으로 넘어가 볼까요? 군데군데 균열이 간 집에 언제 지었는지 가늠하기 힘든 건물들이 하나둘 눈에 들어옵니다. 휘황찬란했던 대로변과는 사뭇 다른 장면이 펼쳐집니다. 도시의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듯한 이곳은 강동구 천호동입니다. 초고층 건물 뒤편으로 즐비한 낡은 집들. 같은 동네인데도 일부 지역을 사이에 두고 현격한 차이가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 주민들은 천호동이 상반된 모습을 갖게 된 것에 두 가지 이유를 꼽습니다. 첫 번째는 역사 유적의 보존을 이유로 이 지역에 적용된 규제입니다.
미관에 묵혀 있다 보니까 뭐 2층, 3층 분이 못 짓고 있는 그런 부분 안 되니까 엄청 낙후돼 있는 지역이죠.
역사문화 미관지구는 문화적으로 보존 가치가 큰 유적의 미관을 유지하기 위해 지정하는 제도로 건축물의 최고 높이를 제한하는 규제가 적용됩니다. 천호동의 경우 북쪽으로 암사동 선사유적지가, 남쪽으로 풍납토성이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역사문화 미관지구 특성상 최고 6층까지만 건물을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주민들은 여기에 인구 구조에서 비롯된 천호동의 생활 환경을 꼽습니다. 고령 인구와 더불어 전 월세 임대 수익에 생계를 의존하고 있는 주민들의 생활상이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천호동의 한 주거지역입니다. 보시다시피 단독주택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데 세를 주고 임대 수익으로 생활하는 주민들이 많습니다.
단독주택에서 이제 세를 오는 사람이 많지, 단독주택도 열리면은 3층, 4층, 5층까지 가게 됩니다. 다 세나와. 그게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오는 거예요. 조그만 지역 가진 사람보다 훨씬 수입이 많어, 그게.
천호동에 적용되는 개발 규제와 전월세 수익에 의존하는 노인들이 밀집한 인구 구조가 지금의 천호동 풍경을 만들어낸 겁니다. 물론 이 지역에서 개발 움직임이 아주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천호대로변의 경우 초고층 주상복합 아파트와 업무용 빌딩이 들어서면서 과거의 모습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변모했습니다. 아까 봤었던 천호동 주거지와 비교하면 차이는 더욱 확연해집니다. 하지만 이 일대에 세워진 신축 건물들은 특정 지역만 콕 집는 핀포인트 방식의 규제 완화로 개발이 가능했습니다. 전통적으로 천호대로변의 유동인구가 많았던 데다 지하철 2개 역이 인접한 역세권의 이점으로 지자체의 규제 완화 적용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천호대로변은 아무래도 역사문화 미관지구가 아니고 상업지역으로 묶여져 있기 때문에 고층 빌딩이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천호대로변이 탈바꿈하는 동안 뒤편의 천호동도 뒷짐만 지고 있진 않았습니다. 2001년 지구단위계획 결정으로 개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지만 주민들의 이해관계가 얽힌 것이 수차례. 천호 뉴타운 사업 무산과 정비구역 해제 등 개발 계획의 잇따른 좌초로 지역 발전은 사실상 답보 상태에 머물러 왔습니다. 뒤이어 도시재생 사업이 대안으로 부상했지만 주민들의 무관심 속에 뚜렷한 성과 없이 종료됐습니다. 전문가는 천호동의 발전을 위해 지역성을 고려한 유연한 행정대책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문화재를 보존하기 위한 울타리 안에서 지역에서 일고 있는 개발 수요를 충족할 수준의 규제 완화가 병행돼야 한다는 겁니다.
천호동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백제문화 고분이 있고 그거 말고도 이제 그 암사, 선사 유적지가 있습니다. 지역 주민이나 당사자들 입장에서 볼 때에는 정상적인 토지 건물인데도 불구하고 개발에 제한을 받다 보니까 불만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재개발 사업이나 재건축 사업이라는 것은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차원에서 환경 개선 사업이기 때문에 정부가 이걸 좀 더 완화해서.
천호동은 1960년대에 서울시에 편입되면서 1000개가 넘는 민가가 살만한 지역이라는 뜻을 담아 천호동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서울시에 편입된 지 반세기가 넘어가는 오늘날 정체된 천호동이 지역 발전에 발목을 잡히고 있는 건 아닌지 고민해볼 때입니다. 집중 취재 와디슈였습니다.
어젯밤 10시 30분쯤 성동구 금호동 2가의 한 봉제 작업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작업장 대표 유모 씨가 부상을 입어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작업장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2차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난 29일 오후 6시 30분쯤 성북구 정릉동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거주자 한 명이 연기를 흡입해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주택 보일러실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29일 저녁 8시 30분쯤 강남구 신사동의 한 양복점에서 불이 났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벽 일부 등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1,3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뉴스라이브 사건 사고였습니다.
2019년 황금돼지해를 맞아 해맞이 계획 세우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물론 산이나 바다도 좋겠지만 서울 도심 속에서 새해를 맞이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신영 기자가 서울 도심 속 해맞이 명소를 소개해드립니다.
매년 새해가 되면 해맞이를 하며 새해 소망과 건강을 기원하는 사람들. 올해는 서울 도심에서도 해맞이객을 위한 해맞이 명소가 마련됩니다. 서울 시내와 외곽의 산 15곳과 도심 속 공원 3곳 등 모두 18곳을 밤사이 시민들에게 개방하는 겁니다. 매년 해맞이를 위해 5만여 명이 찾는 광진구의 아차산은 올해도 방문객들의 행렬을 기다립니다. 시민들은 해맞이를 하는 동안 신년 운세도 점쳐볼 수 있고 대형 드론으로 펼쳐지는 신년 축하 공연도 마련돼 볼거리도 풍성합니다. 휠체어도 쉽게 이동할 수 있는 무장애 자락길로 유명한 서대문구 안산에서도 해맞이를 할 수 있습니다. 안산에서는 새해 기원문 낭독과 온 음료 나누기로 해맞이와 함께 주민들과 나눔을 실천합니다. 도심 속 공원에서도 해돋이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매년 만여 명이 참여할 정도로 해맞이 명소로 널리 알려진 마포구 하늘공원과 송파구 올림픽공원 내 몽촌토성 등에서도 해맞이 축하 공연이 마련됩니다. 이 밖에 성동구 응봉산과 노원구 수락산, 구로구 매봉산 등 서울 시내 곳곳에서도 해맞이를 위한 시민들의 발걸음을 기다립니다. 한국천문연구원에 따르면 2019년 기해년의 첫 태양은 서울 기준 오전 7시 47분, 동해안은 이보다 20분 앞선 7시 27분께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일일 최저기온은 영하 7도까지 내려갈 것으로 예상돼 각 자치구에서는 밤사이 저체온증을 막아줄 방한용품과 따뜻한 음료 등을 챙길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신영입니다.
영화 한 편으로 촉발된 영국의 전설적 록그룹 퀸의 열풍이 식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구로구에서는 과거 퀸의 공연 실황을 상영하는 이벤트가 열렸는데요. 예매 시작 1분 만에 준비된 티켓이 모두 매진됐다고 합니다. 현장에 엄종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팬들의 함성이 공연의 시작을 알립니다. 멤버 한 명 한 명이 스크린에 등장할 때마다 열기는 더해집니다. 40년 가까이 된 공연 영상이지만 관객들은 마치 퀸이 지금 무대에 올라와 있는 듯 떼창으로 맞이합니다.
부모님이 이제 노래 계속 좋아하셔서 하다가 콘서트를 공짜로 보내주셨어요. 그 다음에 영화 개봉해가지고 2018년 10월 31일 이후에 저 40번 이상 봤어요. 저 기다렸다가 예매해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기쁜 마음으로 퇴근하고 왔어요.
오류아트홀에서 상영된 퀸의 몬트리올 공연 실황. 팝 마니아들에게 전설로 기억되는 공연답게 예매 열기도 뜨거웠습니다. 500석이 채 안 되는 작은 공연장이긴 하지만 인터넷 예매 개시 1분 만에 전석이 매진됐습니다. 특히 젊은 층의 호응이 두드러졌는데 지역 공연장에서는 흔치 않은 일이기도 합니다.
보헤미안 랩소디라는 영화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어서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했으면 좋겠다 해서 기획하게 됐습니다. 무료로 인터넷으로 접수를 받았는데 500명 선착수를 받았는데 아마 기적적인 것 같습니다. 한 1분 만에 매진이 돼가지고.
한편 구로구는 오류아트홀의 열기를 이어갈 또 다른 퀸의 공연 실황 상영을 1월 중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
지난 26일 용산구 이태원로에서 지구촌 문화교류위원회의 출범식이 열렸습니다. 국제문화교류 활성화를 위해 모인 위원회는 위원장을 비롯해 총 9명의 임원으로 구성된 시민봉사단체입니다. 이날 현장에는 위원회에 소속된 패션 뷰티 모델과 문화공연 기획자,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대표 등이 모여 친목을 다졌습니다. 위원회에서는 앞으로 해외 우수 문화와 공연, 예술, 전시 등을 유치하고 기획해 나갈 예정입니다. 강동구가 새해부터 다자녀 가정에 복지지원금을 지급합니다. 3월부터 지급되는 복지지원금은 4자녀 이상 가구를 대상으로 출산특별장려금과 입학축하금 두 가지 형태로 지급됩니다. 출산특별장려금은 넷째 자녀가 만 5세가 되기 전까지 세대당 매월 20만 원이 지급돼 총 1,100만 원가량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입학축하금은 넷째 자녀부터 초중고등학교에 입학할 때 현금을 지원하는 제도로 넷째 자녀 이후 태어난 아이당 50만 원씩 지급됩니다. 구로구 항동지구 대책위원회가 지난 25일 서울 광명고속도로 노선 철회를 요구하는 거리 행진을 벌였습니다. 이날 집회는 항동지구 인근 주민과 입주 예정자 등 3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푸른 수목원과 항동초등학교 구간에서 진행됐습니다. 주민들은 서울 광명고속도로 반대 문구가 새겨진 풍선을 들고 거리를 행진하며 노선 철회를 국토교통부에 촉구했습니다. 한편 서울 광명고속도로 온수터널은 항동지구 아파트 단지와 학교 등 지하 관통이 예정돼 있어 주민들은 안전에 대한 우려를 나타내며 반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임중도원, 짐은 무거운데 갈 길은 멀다. 2018년 대한민국의 모습을 바라본 교수들이 정한 사자성어입니다. 여러분의 2018년은 어떠셨습니까? 무거운 짐을 짊어진 건 국민들 한 명 한 명도 모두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2019년 기해년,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겠죠. 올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뉴스라이브 기해년 새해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